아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이캐시는 일단은 보면 영 점 이사 정도, 영 점 이사, 영 점 이오 요 정도 라인만 지지해주면 아마 박스권 안에서 옆으로 계속 횡보하다가요, 방향을 아마 잡을 가능성 높아요. 엑시처럼 약간 비슷한 흐름이고, 여기서 만약에 영 점 이사, 영 점 이오 이게 무너진다면 아무래도 털어야 되는 자리일 수도 있고요. 만약에 여기를 지지한다면 끝에 거래량이 터진 후에 긴 양봉이 나와서 요거랑 비슷하게 나오는 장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듭니다. 음, 일단 이거는 잘 대응해야 돼요. 영 점 이사, 영 점 이오? 영 점 이사에서 이오 정도가 무너지게 되면 털어야 되는 자리일 수도 있고, 이 자리를 만약에 지지한다면 다시 길게 양봉 터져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.